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 뉴리더대상 시상식에서 내실 있는 경영과 탁월한 기술력으로 각종 철근 콘크리트 공사를 시공하는 주식회사 금암토건의 오대섭 기술이사가 기술혁신부문 대상에 선정됐습니다. 오대섭 이사는 그동안 관공서와 대기업 등에서 발주한 많은 현장들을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탄탄한 기술력과 철저한 공정관리로 공사의 조기 달성과 안전 시공하는 데 기술력을 인정받아 선정됐습니다. 오대섭 이사는 수상 소감에서 건설 현장은 아무리 관리를 한다고 해도 항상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더욱 안전관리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대한민국 뉴리더 대상은 코로나 팬데믹으로 정체되어 있는 우리나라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하고 우리 사회의 다양한 각 분야에서 묵묵히 사회 발전의 중추적 역할로 현대사회가 요구하는 뉴리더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각 분야에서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가는 도전적이고 진취적인 리더로서 혁신과 창조, 그리고 소통으로 새로운 지도상을 구현하고 우리 사회 발전의 중추적 역할로 공이 큰 주요 인물, 기업, 단체들을 부문별로 선정하여 그간의 희생과 노고에 대해 격려하고 다시 한번 그 책임의식을 고무하는 것을 목적으로 시상합니다. 한편 대한민국 뉴리더대상 시상식은 오는 칠월 이십이일 한국언론진흥재단에서 수상자와 함께 철저한 코로나십구 방역하에 진행될 예정입니다.